서로의 희망과 설렘에 따라 만남과 헤어짐이 교차하는 서울역. 특별한 열차가 출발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열차에 오를 운 좋은 여행자 한광숙 씨 부부.
186대 1의 경쟁을 뚫고 저희가 무료로 열차 여행을 가게 됐어요. 저희도 너무 지금 막 설레고 마음이 너무 좋아요.
300만 원 상당의 2박 3일 열차 투어. 내부로 들어가 봤더니 일반 열차와는 확실히 다른데요. 땅 위의 크루즈라 불리는 특급 열차입니다. 국내 여행에 일가견이 있다는 한광숙 씨도 이 열차는 처음이라는데요.
식사가 이렇게 나오는 게 처음이고 커피까지 이런 여유를 느껴보는 게 정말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또 기차에서.
좀 이색적인 체험이고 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추억의 한 자락을 책임질 이곳은 통창뷰가 아름다운 침대칸인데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침대 객실이 있습니다. 식당과 침실, 휴게 공간까지 갖춘 호텔식 관광열차. 그런데 부부는 어떻게 이 열차에 공짜로 오르게 된 거죠?
이건데요. 국가유산 방문자 여권이라 그래가지고
국가유산 방문자 여권 투어요?
국가유산 방문 코스라 그래가지고 10개의 테마로 해가지고 전국 76개 곳이고 지금 지도 따라 저는 다녔어요.
대한민국의 문화, 자연, 무형유산을 중심으로 한 국가유산 방문자 여권 투어. 우리 국가유산을 생동감 있게 누릴 수 있는데요.
23년 12월 22일부터 시작해가지고 10개월 동안 전국 76개국의 국가유산을 다 완주를 했습니다. 나만의 시간이 필요하기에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죠, 이 시간이.
국가유산 완주자를 대상으로 한 이벤트에 당첨된 건데요. 국가유산 여행의 시작은 번아웃이었습니다.
2023년도 12월 달에 이제 회사를 그만두면서 사찰을 다니다가 우연히 그 지역에 국가유산 투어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국가유산을 한번 돌아보고 싶어가지고 돌아다니게 됐어요. 이거 하나를 받으려고 제가 열심히 돌아다녔더니
10달 동안 부지런히 다닌 결과 이 기념패까지 받았고요. 색다른 여행의 기회를 얻은 부부의 첫 번째 방문지는요. 바로 순천입니다. 전통마을이 그대로 남아있는 순천 낙안읍성은 그야말로 살아있는 국가유산 중 하나인데요. 시간이 멈춘 듯한 풍경 덕에 드라마 촬영지로도 사랑받고 있죠. 이번 여행을 앞두고 새 여권을 발급받은 한광숙 씨는 불국사를 시작으로 우리 국가유산을 방문할 때마다 다시 여권에 도장을 찍습니다.
국가유산의 소중한 가치도 알게 됐고 그리고 역사적인 유래도 알게 됐고 정말 소중하게 잘 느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방문자 여권 투어 성공! 다음 도장이 찍힌 곳은요. 왕가의 길에 속한 국가유산 경복궁입니다. 2025 봄 궁중문화축전을 맞아 수문장 교대 의식도 펼쳐졌는데요. 낯선 풍경에 외국인들도 눈을 떼지 못합니다.
Oh, it's really interesting. Yes, we like it a lot.
It's really impressive to see such old structures still around here. And we do not have like these changing guard ceremonies at all, so that's also interesting and different.
조선 최초의 궁궐 경복궁에서도 국가유산 방문자 여권 투어는 빠질 수 없죠. 힘차게 도장을 꾹! 많은 사람들이 국가유산 투어의 순간을 기록합니다.
오, 이번에 완전 잘 찍었어.
국가에서 더 잘 아니까 좋아요.
이제 오늘 방문했던 창덕궁이랑 그리고 경복궁 그리고 종묘 이렇게 찍었었는데 다른 데도 방문하고 싶어지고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재밌었습니다.
여권에 찍힌 도장 개수에 따라 선물도 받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
국가유산이 전국에 산재되어 있거든요. 자녀분들을 데리고 역사 교육을 같이 다니시면서 국내 여행도 즐기시면서 국가유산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국가유산 방문자 여권은 매월 10일과 20일 오후 2시에 국가유산 방문 캠페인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고요. 올해 4월부터는 계절과 시기에 맞춰 이달의 방문 코스도 선보였는데요. 국가유산을 방문하면 입장료는 물론 교통과 숙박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행하기 좋은 계절, 여권 하나 들고 국가유산 여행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